신명나는 음악 소리. 댄스 삼매경에 빠져있는 한 수영장. 이곳에 아주 특별한 달인이 있다고 합니다. 준비 운동이 끝나고 곧바로 시작된 수영 수업. 그런데 동작 한번 요상합니다. 튜브에 기대거나 친구에게 기대서 허우적 허우적. 양팔을 내밀며 헤엄을 치고 있는데 바로 개헤엄 수업 시간입니다.
이게 전신 운동이 되기 때문에요. 뭐 다른 운동보다 더 운동이 많이 돼요. 체력 소모도 많고.
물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강아지가 헤엄치듯 양팔을 젓는 동작. 그런데 앞으로 나가질 않습니다.
길고 발이 짧으니까 이러고 가잖아요.
근데 어렵죠.
해볼게 제가.
시범에 나선 아주머니도 역시나
이걸 이걸 긁어줘야 전진을 하는데 전진을 못 하잖아요.
그때 느껴지는 따가운 소녀의 눈빛. 제작진이 개헤엄 검증에 나섰는데 심지어 담당 피디까지 역시나 제자리 헤엄입니다. 그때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가 싶더니 어느새 입수. 팔다리의 근육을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전진하는데요. 힘 하나 들이지 않는 표정으로 쭉쭉 나아가는 달인. 순식간에 골인입니다.
어, 연습 많이 했죠. <laughs> 네.
개 수영을 하는지 일반 수영을 하는지 도통 모를 만큼 엄청난 속도로 수영장을 누비고 다니는 달인.
손으로 물을 잡으면서 발은 그냥 차주는 거예요. 뒤로. 아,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물을 내 안으로 좀 끌어당기듯이. 네. 그리고 발은 그냥 뒤로 평형하듯이 차주시는데 한 발 한 발. 네.
쉬지 않고 개 헤엄을 선보이던 달인. 막다른 곳에 이르자 갑자기 턴을 하는데요. 다가올 런던 올림픽에 개헤엄 종목이 있다면 달인이야말로 금메달감입니다. 주저없이 능숙하게 턴을 하자마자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개헤엄만큼 누구한테도 안 질 자신 있어요. 진짜요? 네.
달인의 자신만만한 이 한마디, 과연 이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옳지, 옳지. 진짜 수영 잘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헤엄 좀 친다 하는 강아지들을 특별 선발해 봤는데 표정에서 여유가 넘치죠? 과연 이 네 마리 중에서 달인과 대결할 일 인자는? 두 살박이 래브라도 리트리버 웬디입니다.
웬디 화이팅!
달인 기다리세요. 드디어 결전의 날, 웬디 먼저 입장하고 기상천외한 대결에 구경꾼들도 만원. 기분 좋아 보이는 웬디와는 달리 달인의 표정은 어찌 좀 불안해 보여요.
걔가 저보다 큰 것 같아요, 걔가.
그런 달인을 위해 응원 와준 가족들.
아, 가족분들이 다 오셔서.
생활의 달인으로 나오니까 뭐 기분은 좋은데 아, 개가 너무 큰데 난 개가 좀 강아지만 할 줄 알았는데 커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기선 제압에 들어가는 웬디. 곧장 물속에 뛰어들어 여유롭게 원조 개 헤엄을 선보이는데, 와, 역시 빨라요.
어떡하지? <laughs> 지금 개망신인데 <laughs> 어떡하지?
곧 펼쳐질 대결을 준비 중인 두 선수.
사람이 이길 것 같아요? 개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오늘 결과요. 아무래도 달인이 이기지 않을까요? 개보다는 사람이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무래도 개 헤엄 분야는 개가 먼저 더 잘할 것 같아요. 사람은 개 헤엄을 흉내내서 하는 거니까.
출발선에선 긴장감이 흐르는데 달인이냐 웬디냐. 이것은 씨에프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 실제로 펼쳐지고 있는 인간과 개의 대결. 두 선수 다 거침없이 물살을 가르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전력 질주하는 두 선수. 두 팔과 다리를 내저으며 헤엄치는 모습이 정말 흡사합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개 헤엄의 원조인 개와 겨뤄도 결코 뒤처지지 않는 달인. 그동안 연습한 시간이 빛을 발하는 순간 거의 비슷한 속도로 결승점을 향해 헤엄쳐가는 두 선수. 이제 결승점까지는 겨우 이 미터 앞에 둔 상황. 그런데 조금 뒤처지는 달인. 과연 승자는? 우와, 웬디 승! 간발의 차로 아깝게 패한 달인. 하지만 최선을 다한 모습 멋있었습니다.
달인, 개 수영은 내가 원조거든요.
아쉽게 진 달인을 딸이 위로합니다.
엄마 간발의 차로 졌지만 그래도 그래도 화이팅!
엄마 잘했어요?
네.
아, 아쉬워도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저는 예.
다이브 동호회에서 단체 나들이라도 나오셨나 했건만 실은 이들 모두 오늘 있을 특수 촬영을 위해서 준비 중이라는 것.
위치 확인하고. 아, 오늘 수중 화보 촬영이 있어요.
지상에서 찍을 수 없는 사진들 컨셉을 건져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언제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지금 막 도착한 달인이야말로 촬영의 핵심인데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이승희요.
이승희 씨. 오늘 모델이에요?
네.
컨셉에 맞는 의상으로 분위기 확 바꾼 달인. 감독과 꼼꼼히 상의하며 촬영을 준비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배구. 마치 배구 선수가 된 것 마냥 이리저리 동작을 취해보며 고민 고민하는데.
포즈 연습을 충분히 끝낸 후 달인 드디어 촬영을 위해서 입수. 달인 따라 들어가 본 물속 세상. 아이고, 그 아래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촬영이 시작된 순간 갑자기 호흡기를 떼버리는 달인. 아니, 숨을 어떻게 쉬려고 그러시나? 하지만 이런 건 모두 괜한 걱정이었을 뿐. 호흡기를 떼고도 포즈며 표정이며 연습한 것 이상으로 자연스러운 연기를 펼치는 달인. 이곳이 물속이라는 것을 잠시 잊을 만큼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촬영을 소화해내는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물에 들어가면 어떤 게 제일 어려워요?
이제 앞에 시야가 안 보이는 거랑 이제 귀가 약간 먹먹한 그런 거.
물하고 눈 사이에 공기 공간이 있어야지 초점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공기 공간이 없으면 어 거의 뭐 마이너스로 뚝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하다는 수경. 하지만 촬영은 불필요할 뿐이다. 한 치 앞도 분간하기 어려운 악조건 속에서도 모델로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는 달인. 카메라 앵글에서 벗어나지 않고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마치 무중력 상태에 떠 있는 듯한데, 스킨스쿠버 장비도 없이 지정된 위치에서 한참 동안이나 머물러 있는 달인, 정말 놀라운 능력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호흡을 마신 다음에 호흡을 뱉고 이제 그 어느 정도 뱉는지 이제 그거 해가지고 중간에 부력을 맞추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위치만큼.
너무 안 뱉으면 올라가 버리고 너무 많이 뱉어도 가라앉고.
한껏 들이마신 다음 호흡기를 떼낸 달인, 그 후 뱉어내는 공기의 양으로 위치를 조절한다는 것. 원하는 위치로 이동한 후 촬영하는 중에는 뜨지도 가라앉지도 않은 채 그 자리에 머무르는 달인. 그 실력은 국내의 열 명 남짓한 수중 모델 가운데서도 단연 손꼽힐 정도라는데, 그래서 준비한 달인 맞춤 미션.
밑에서부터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있어주세요.
일 미터 삼십이요? 네.
그리고 제가 약속을 정할게요. 제 손가락 하나가 십 센티미터예요.
네.
올라가라.
음.
요건 내려가라.
음.
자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신 있어요. 매번 하던 일이니까.
자신감 넘치는 달인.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물속에 특수한 자를 설치해뒀는데요. 달인 일단 요정 같은 포즈를 취한 후에 어느 정도 올랐다 싶으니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 위치 확인해보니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거기서 그대로 스탑! 끈으로 묶어놓은 듯 움직이지 않는 모습으로 일 단계는 가뿐하게 성공한 달인, 역시 대단합니다. 여기서 추가 미션 들어갑니다. 이십 센티미터 올라가길 제안하는 담당 피디와 이번에도 문제없다는 달인. 날개짓을 하듯 거침없이 위로 향하는데요. 위치 제대로 잡았다 싶을 때 또다시 얼음. 그 순간 확인해본 달인의 위치는 역시 정확하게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 맞습니다.
달인의 놀라운 위치 조절 능력에 환호를 보내고 싶지만은 물속 상황 감안해서 힘찬 오케이 사인으로 대신하는데 어쨌든 대성공입니다.
이번 컨셉은 뭔가요?
표정 연기요.
표정 연기.
네.
어, 다양한 표정 연기, 표정 연기가 가능한가요?
네. 뭐 이제 뭐 컨셉에 따라 틀리니까.
눈 뜨고 숨 참기도 쉽지 않은 물속, 다양한 표정 연기까지 가능하다니 이거 참 기대되는데 역시나 아무런 장비도 없이 촬영이 시작되고
역시 웃는 표정 부탁합니다.
지시대로 환한 웃음을 보여주는 달인.
화났어요.
이어서 바로 표정을 바꾸는데요. 순간순간 호흡기 하나에만 의지하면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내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입니다.
놀란 표정.
한번 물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포즈와 표정을 선보이며 최소 삼십 분 이상 촬영을 진행한다는 달인. 체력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뛰어난 연기력은 필수입니다.
슬픈 표정.
금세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표정.
이런 거 시키니까 조금 당황스럽죠? 당황했어요. 당황스러운 표정.
담당 피디의 짓궂은 지시에도 침착하게 연기를 펼치는데요. 달인의 멋진 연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대단한 달인을 위해서 준비한 더욱 대단한 생활의 달인 미션.
받아보세요. 뭐죠?
풍선.
물속에서.
물속에서요?
네.
전무후무한 물속 풍선 불기.
수압이 있어서 이게 부는 것 자체가 힘들 것 같은데.
네. 제가 갖고 있는 호흡으로 음, 얼마든지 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일단 또다시 물속으로 들어가 보는데 자자자자 미션을 위해서 수경과 호흡기를 뗀 후 준비하시고 각오에 찬 표정으로 달인은 이 미션을 성공할 것인가? 풍선을 만지작대며 눈을 깜빡이길 몇 번. 과연 풍선은 점점 부풀어 오르는 풍선. 숨 참기도 힘든 상황에서 크고 더 크게 풍선이 부풀어오고 있는 상황. 게다가 모델다운 아름다운 표정까지 연출하는 여유마저 보여줍니다. 자세와 표정까지 멋지게 성공한 후 풍선과 함께 사라지는 달인 멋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콜라 좋아해요?
콜라요? 좋아하죠.
우리 수중 모델인데 수중에서 먹어야죠.
물속에서요? <gasps> 콜라를요?
그럼요.
음.
이것은 또다시 물속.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미션, 물속에서 콜라 마시기. 자세 좋고 표정 좋고 콜라 뚜껑을 열기 시작하는데 열기 무섭게 콜라를 입으로 넣는 달인. 숨 쉬면서도 벌컥벌컥 마시기 힘든 탄산음료. 정말 이번 미션도 원더풀하게 완성할 수 있을지.
아, 정말 꿀떡꿀떡 삼키는 달인. 그리고 현저히 줄어든 콜라의 양. 달인에게 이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또다시 잽싸게 뚜껑을 닫은 후에 공기방울 타고 올라가는 달인. 인어공주 인정. 달인 미션 성공.
힘들다.
몇 번의 촬영이 끝난 후 조금은 지친 모습의 달인.
네?
힘들어 보여요.
조금.
최종 목표가 뭐예요?
배우요.
배우? 어떤 배우?
시청자랑 교감할 수 있는 그런 거, 희노애락 나눌 수 있는 그런 배우.
물속에 있는 순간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달인. 화려함 속에 감춰진 피나는 노력과 연습. 달인의 미소는 그래서 더 아름답습니다. 과자 굽듯 실리콘 작은 덩어리를 프라이팬 같은 금형의 앞뒤로 넣어주면 이게 무슨 마법인가? 뚝딱하고 수영모가 붕어빵처럼 찍혀나오는 기술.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신기했죠. 지금 징글징글해요.
수영모의 달인이 떴다. 연간 이백만 개의 수영모를 생산한다는 경기도의 한 수영모 공장. 이곳은 흔히 성형 보형물의 재료로 알려진 실리콘이 색색깔 고온 수영모로 탄생한다는 별천지. 실리콘을 자르고 이상적인 수영모의 무게라는 오십 그램씩 저울에 달아서 확인하고 금형의 가운데 넣어주어야 하는 것까지 필요한 것은 세심한 손길이라나 뭐라나.
그리고 실리콘이라는 게 금형 속에서 다 녹아버리죠.
예.
그 제품이 성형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고온에서 액체가 된 실리콘이 백오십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눌려지면 고무 탄성을 가진 수영모로 짜잔! 신기하지요? 어째 간단해 보인다고요? 과정 중 어느 것 하나 소홀해도 너무나 솔직한 금형. 불량 수영모 토해낸다고 하니 까다로운 작업이 아닐 수 없다고.
약간만 삐뚤어져도 약 옆으로 쏠려도 불량 나오고 양 부족도 불량 나오고 여러모로 해서 이렇게 그건 방지하기 위해서 저울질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저울을 다 재셔야 돼요?
그럼요.
불량 재료의 신화를 자랑하는 우리 달인, 남다른 고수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정량을 넣어야 한다는데 척척척 일단 자르고 본다. 자로 잰 듯 정확히 나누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자르기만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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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량을 넣어야 한다면서요 달인. 저울을 쓰셔야죠 저울. 아이고 그러다 이 불량 수영모 나오면 어쩌려고 그러시나.
오래 작업하다 보면은 손에 그 항상 잡는 저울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털어주면은 그 무게를 조금씩 느껴, 느껴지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소리부터 맑은 달인표 수영모 예쁘게 완성 확인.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란다. 달인 기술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두 가지 색으로 수영모 만들기.
노란색이 묻으면은 그래 보기도 흉할 테고
노란색과 하얀색 실리콘 두 가지를 잘라 역시 저울 없이 금형 위 아래 위로 넣어주고
이렇게 어느 정도 맞아줘야 넘어가진 않고 깨끗하게 나오죠.
실리콘이 수영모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일 분. 긴장되는 순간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달인의 솜씨 보이시죠? 이것이 아무나 할 수 없는 달인의 필살기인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
비밀은 바로 수영모 라인. 오 대 오로 정확하게 나눠진 깔끔한 라인이 두 가지 실리콘 양이 한 치의 오차도 없었음을 증명하는 포인트.
밀려나가는 액, 액상 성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먼저 흘러가고 보죠.
예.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도 하신다고요?
예.
인간 손저울 수준의 달인에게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경력 육 년차의 동료, 과연 달인을 꺾을 수 있을까? 신중하게 자른 두 가지 실리콘을 금형에 넣어보는데 과연 그 결과는 어떨지. 달인도 지켜보는 가운데 망설임 없이 금형을 열었지만은 이게 뭐요 이게?
어, 왜요?
이건 비교가 돼도 너무 됩니다 그랴.
어?
그러게 저울 없이 똑같이 양 맞춰 넣기 어디 쉬운가요?
그 사장님 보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몰래 그냥 이렇게 숨기면 돼요.
아이고, 이 방송 보고 계실 텐데 어쩌나? 계속해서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달인.
들어보면은 무게를 감을 대충 잡을 수 있거든요.
그거.
요거는 한 이십구에서 삼십 그램 정도 나가고요.
고개요?
예.
한번 올려봐 주세요.
삼십 점 오 그램. 약간의 오차가 있으니 다시 시도해볼까요?
한번 십오 그램 맞춰보시겠어요?
십오 그램이요?
예.
되려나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망설임 없이 척하고 저울에 올려놓는 달인.
몇 그램 나가요?
십오 점 일 그램.
십오 점 일 그램이요?
어, 예. 그 이번에 십 그램 해보시겠어요? 십 그램.
십 그램이요?
예.
자신만만 여유만만 달인의 도전은 계속되는데 그 결과는 과연?
구 점 육 그램인데요?
구 점 육 그램이요?
구 점 칠 그램.
구 점 칠 그램?
예. 그냥 오 그램 해보시겠어요?
아이고, 이 정도 오차면은 기계라 다름없어.
오 그램?
딱 오 그램인데요.
딱 오 그램이요?
사 점 구.
<laughs> 사 점 구?
오.
바람 불면 오 그램 나가요, 이거. <laughs>
정확한 손 때문에 여러 일을 맡아서 하고 있다는 달인. 재단한 실리콘을 봐도 수영모 같지는 않고 금형도 다른데 이건 대체 무슨 작업인가요?
여성 수영인들을 위해서 그 수영복 속에 저기 착용할 수 있는 실리콘 브라입니다.
물건은 달라도 원리는 비슷한 모양.
이게 실리콘 브라거든요. 지금 네 개로 붙어 있지만은 지금 나중에 그 사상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한 세트씩 이것도 잘라가지고 뭐 정확한 그램수를 맞춰가지고 그래야지 좌우가 똑같이 나오겠죠.
네. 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요 수영모가 튼튼히 나올 때 제일 행복하다는 달인.
실리콘 제품이기 때문에 신축성도 좋고 불량만 아니면 뭐 이렇게 잡아도 뭐 충분히 찢어지지도 않고 예전에 뭐 풍선도 한번 불어보고도 했는데
예. 오! 예. 이걸로 풍선 문다고요?
수영모의 이유 있는 변신 잠깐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거 풍선이야, 수영모야?
와, 터지는 거 아니야, 진짜?
시청자 여러분도 놀라셨나요? 그런데 터진 게 아니랍니다.
아 손으로 잡기 힘들어가지고 제가 잡고 있는 힘이 약해서 그렇지 이거 잘만 잡고 있으면 사람도 아마 들어갈 수 있을걸요?
네. 예. 여기에요?
주의 조그만 것에 사람이 들어간다고라? 확인해봤다. 수영모를 가지고 수영장을 찾는 제작진.
말도 안 되죠. 아유, 수영모대에 사람이 어떻게 들어가요? 이게 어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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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절대 안 들어가죠. 이게.
어, 누가 들어갔는데요? 사람이. 난쟁이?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도 일단 시도해보고야만 하는 생활의 달인 제작진. 오백 씨씨 맥주잔에 물을 담아 준비하고 수영모 안에 물을 붓기 시작하는데 한 잔 한 잔 서서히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수영모를 늘려볼 심산이다. 과연 가능할까? 처음 보는 광경에 사람들 시선 집중. 인내심을 갖고 제작진 한 잔씩 수영모를 늘려가는데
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수영모예요, 수영모.
와, 어머, 수영 뭐야 이게 지금?
이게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네.
궁금증에 어느새 인파가 몰려들고 한편 제작진은 난관에 부딪혔다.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아, 죽겠어요.
수영모가 늘어날수록 잡고 버텨야 하는 손님 또한 만만치 않게 필요했던 것. 최대한 마지막까지 물을 채우고
이백육십일, 이백육십이.
드디어 백육십 센티미터 키의 실험녀 수영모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아마 들어가봐.
조심조심 일단 자리를 잡고 수영모 안에 앉아보는 실험녀.
더 들어가, 더, 더 들어가, 더.
머뭇거리는 사이 아, 수영모가 터져버리고 말았다. 과연 달인의 말은 불가능한 일일까?
바닥이 거칠거칠해서 닿는 면 때문에 찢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멈추면은 생활의 달인 제작진이 아니지요. 바닥에 수건을 깔고 재도전. 처음보다 많은 양의 물을 넣어서 수영모를 좀 더 늘리고 심기일전 제작진의 버티기 한판승. 실험녀도 신중하게 한 발 두 발 조심조심 몸을 넣어보는데 일단 몸에 반이 들어가는데 성공! 과연 머리까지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이쯤 되면 보고 있으면서도 이게 정말 머리에 쓰고 있는 그 수영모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지경. 마침내 수영모 안에 머리까지 들어간다. 아, 들어가는군요. 달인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지켜보던 사람들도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 다시 한번 보실까요? 정말 수영모 안에 사람이 들어갔습니다. 사람이.
실제로 사람 모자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신기해요.
이렇게 실험한다는 게 예. 처음 봤어요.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어요.
시원한 수영장과는 달리 수영모 만드는 공장은 열기로 후끈후끈했는데 한여름에는 수영모를 찍어내는 열판 앞에 그냥 서 있기도 힘들 정도.
아, 이게 좀 뜨겁나요?
뜨겁죠? 온도가 이백 도 정도에서 성형되기 때문에 제품도 한 백오십 도 정도 나갈 거예요.
예.
처음에.
방금 성형된 수영모의 온도를 재봤더니 무려 백육십삼 도에 이르는데 감이 안 오신다고요? 물 한번 뿌려보니까 바로 아시겠지요? 혹시 궁금증이 덜 풀리신 분들을 위해서 수영모가 얼마나 높은 압력과 열로 만들어지는지 오징어를 기계에 넣어봤습니다.
어, 고소한 냄새 나는데요?
그죠? 익어가는 냄새 나죠? 한번 보세요.
예.
아.
예.
이것이 오징어인지 뭔지 형체가 없어질 정도로 잘 익은 걸 보니 그 위력 제대로 실감이 나지요.
잠시만요.
이, 이게 오징어 다리네요.
우와! 이게 다리예요?
이,
이렇게 뜨거운데 달인 장갑을 끼면 이물질이 낄 수 있다고 많이 쓰는 오른손은 항상 맨손입니다. 덕분에 온통 대인 자국에 굳은 살이 박힌 이 손이 어떠한 말보다도 수영모에 대한 달인의 애정과 쉼없이 달려온 십육 년 세월을 짐작하게 하네요.
연간 한참 만들 때는 뭐 이십만 장씩 혼자 만들 때도
예.
이십 번도 안 써봤어요. 예전에는 휴가란 게 없었어요. 남들, 남들 다 갔다 와가지고 구월 달에 가는 휴가가 이, 이, 이쪽 계통이니까.
여름에요?
모두가 집으로 돌아간 뒤에도 묵묵히 자신의 작업을 이어가는 달인.
이번에 국가대표 그 대표팀들 수영모자 지금 샘플 작업하는 중입니다.
예. 약간 자부심 같은 거 느껴지겠어요. 어떠세요?
긍지를 가지죠. 뭐 대표팀들이 쓰는 거니까 당연히 저에게는 긍지고 자부심이고 그렇습니다.
어, 예.
노력이라는 단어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정직한 삶을 살고자 하는 달인의 마음.
주어지는 일만큼은 최선을 다해야죠. 여태까지 살아온 것처럼.
언제나 최선을 고집해온 당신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